안녕하세요. 치앙마이 정탐정입니다. 오늘은 교통편이 좀 불편한 치앙마이에서 직접 중고 오토바이를 구입하여 명의 이전까지 완료시키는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쭉 설명해왔듯이 치앙마이는 다 좋은데 교통편이 좀 불편한 단점을 가지고 있죠. 차나 오토바이를 구입하거나 렌트하지 않으면 빠르게 이곳저곳 구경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외곽을 나갈 때는 차가 좀 편할 수 있으나 시내권에서 빠르게 이동할 때는 차도 많이 막히고 주차하기도 불편하여 오토바이가 참 편한데요. 그래서 요즘 관광객들은 택시 앱을 이용하여 오토바이 콜택시를 많이 불러서 빠르게 이동하기도 하죠. 오토바이는 빠르게 이것저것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좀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타야 합니다. 하지만 교통법규 잘 준수하면서 천천히 속도 조절하여 탄다면 여기서 오토바이만큼 편한 이동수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불편 없이 탈 거면 새 오토바이를 구입하는 게 제일 좋지만 가격이 부담되거나 막 타고 다닐 오토바이가 필요할 때는 중고를 구입하셔도 되는데요. 현재 125cc 정도의 스쿠터인 경우 15,000바트에서 3만바트 사이면 탈만한 괜찮은 중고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2만바트짜리 중고 오토바이를 직접 구입하여 명의 이전까지 완벽하게 끝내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정탐정과 함께 중고 오토바이를 사러 가보시죠. 지인을 통해 알게 된 렌트샵과 호텔을 같이 하고 있는 분을 만나 오토바이 상태를 보고 사기 위해 올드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네.
여행자 거리 한복판에 자리 잡은 방갈로 호텔입니다.
아, how are you?
짜이디 뱀부 헛. 네덜란드인 외국인 아저씨와 태국인 부인이 함께 경영하는 곳입니다. 호텔과 여행사도 같이 하고 있고 중고 오토바이 판매 및 장기 렌트도 함께 하고 있네요. 마침 도착하니 우리가 찜해놨던 오토바이의 마지막 점검과 수리를 마치고 아저씨가 직접 가지고 나왔습니다.
Check everything. Brake, brake, everything now okay. Okay.
이 네덜란드 아저씨가 가지고 있는 오토바이가 70대가 넘는데 40대 정도가 렌트로 나가고 약 30대 정도는 밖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미리 와서 판매할 오토바이를 다 보고 가격도 조절하고 시험 운전도 다 해본 다음 결정하고 오늘 온 것인데요. 일단 호텔이 이뻐서 한번 구경해 볼까요? 호텔 바가 이렇게 있고 옆에는 식사를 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네요.
쭉 들어가서 호텔방을 구경해 볼까요? 방갈로 형태의 예쁘고 저렴한 호텔입니다. 현재 방이 다 차서 안에는 찍을 수가 없다네요. 호텔을 촬영하는 동안 부인은 이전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And then this book now her name. Yeah. That's why she come with you. And then after your name. Your name.
이렇게 저처럼 판매상을 거치는 경우라면 판매상에서 알아서 이전 서류를 준비해 줍니다.
네덜란드 헬멧입니다.
하지만 개인 거래일 경우에는 교통국에서 이전 서류들을 받아서 작성한 다음 판매자, 구매자 같이 가서 제출해야 됩니다.
How much? 5,000?
교통국에서 받아서 쓸 구매자 서류는 구매자의 신상이 들어간 서류고요. 이걸 작성한 다음 여권 사본과 거주지 등록증을 준비하면 됩니다. 저는 판매자가 미리 받아온 서류에다 신상을 작성하였습니다. 차나 오토바이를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서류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거주지 등록증입니다. 본인이 여기 거주를 하고 있다는 증빙 서류입니다. 급하게 바로 발급받아야 할 때는 치앙마이 이민국 2층에 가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가실 때는 여권과 집계약서를 챙겨 가셔야 하고 집의 계약 기간은 상관없습니다. 자, 거주지 등록증을 발급받으러 이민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민국 2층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 전 TM30이라는 증을 하나 먼저 받아야 합니다. TM30은 거주신고증으로 이민국 뒤편으로 가면 복사집 옆에서 발급합니다. 집 계약서와 여권을 보여주면 검토 후 바로 증서를 발급해주죠. TM30은 무료 발급입니다. 그걸 받아서 옆집 복사집에서 여권을 복사한 다음 2층으로 가셔서 거주지 등록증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당일 바로 발급해 줄 때도 있고 사람이 밀리면 다음날 아침에 찾으러 가야 합니다. 발급 비용은 500바트입니다. 이민국은 여러가지로 참 돈을 모으고 있죠. 장당 500바트로 만약 차후 면허증 발급이나 다른 데에 필요하시면 원본을 복사한 다음 이전 작업을 할 교통국에 제출할 때에 직원이 거주증 사본에 도장 하나를 찍어주면 쓸 수 있습니다.
1000밧 주고 두 장을 발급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본에 도장만 받으면 3장이고 4장이고 쓸 수 있습니다. 거주증 서류 만료기간은 30일입니다. 그 안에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급할 때 급행으로 거주지 등록증을 이민국 2층에서 발급하고 있는데요. 시간적 여유가 많으시면 치앙마이 한인회 사무실에 가셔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비용은 150밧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서류 받는데 1, 2주 정도 걸립니다. 거주지 등록증을 받았으니 다시 판매상으로 돌아갈까요?
My wife, writing documents, then can change name.
구입할 오토바이를 마지막으로 타보고 꼼꼼히 점검해 봅니다. 8년 정도 된 오토바이인데 네덜란드 아저씨가 관리를 잘해서인지 엔진이 아직까지 싱싱합니다. 점검 시 볼 것은 배터리 교환 여부, 브레이크 작동, 엔진, 키로수, 타이어 상태, 보험 가입 기간 등입니다. 점검을 마치고 사기로 결정하고 이전 작업 후 돈을 지불하기로 합니다. 오프라인 판매상이므로 이후 3개월 안에 이상 시 무료 AS가 가능합니다. 네덜란드 아저씨 부인을 따라 교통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 교통국은 차나 오토바이 이전이나 세금 그리고 보험을 드는 곳입니다. 면허증을 만드는 교통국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ไป
사람이 겁나게 많네요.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네요. 먼저 밖에서 오토바이 점검하는 인원에게 서류를 보여주고 사인한 다음 오토바이 점검을 받습니다. 교통국에서 따로 또 점검을 해주니 참 좋네요.
อันนี้ฟอยเซเฟค่ะ เอกสารก็มี คู่มือจดทะเบียน Green Book นะ
Green Book นี่อะไรครับ
ก็ใบประกัน Insurance ใช่
ประกัน insurance
오토바이에 이상이 없으면 들어가서 대기표를 받고 기다립니다. 사람이 많아 무한 대기 중입니다. 대기하는 동안 네덜란드 아저씨 부인분과 대화를 나눠봅니다.
ลูกค้าเยอะไหมครับ โอ
ค่ะ เยอะค่ะ
้แต่งงานกี่ปีหรือ ยังครับ แต่งงานกี่ปี หรือยังครับ
본인은 47세이고 네덜란드 아저씨랑 결혼한 지는 5년 되었다네요.
10 ปีแล้ว คน เนเธอร์แลนด์
여러가지 사업을 같이 하고 있어 돈 걱정을 별로 안 한답니다.
Really?
부럽네요. 1시간 정도 대기 탄 후 드디어 이전할 시간.
พาสปอร์ต please
준비해온 서류를 제출하니 거주지 등록증 사본에다 직원이 도장을 훅 찍어주네요.
ทำมอบอำนาจ มาด้วย เผื่อ
한 달 안에 다른 곳에 필요할 경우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전 비용은 총 185밧 들었습니다.
그린북에 제 이름이 찍혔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하면 끝! 완벽하게 이전 작업이 끝나고 오토바이 보조키랑 그린북을 인계받고 오토바이 구입비를 지불하였습니다. 오토바이 브랜드는 혼다 클릭 오토이고 구입비는 이전비까지 하여 총 19,200밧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치앙마이 살기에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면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열일하는 정탐정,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ting go of these demons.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Letting